시편 71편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가 영원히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소서. 주의 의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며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나를 구원하소서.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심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 곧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소서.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으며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나는 무리에게 이상한 징조같이 되었사오나 주는 나의 견고한 피난처시요 주를 찬송함과 주께 영광 돌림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 늙을 때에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에 나를 떠나지 마소서. 내 원수들이 내게 대하여 말하며 내 영혼을 엿보는 자들이 서로 꾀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은즉 따라잡으라, 건질 자가 없다 하오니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영혼을 대적하는 자들이 수치와 멸망을 당하게 하시며 나를 모해하려 하는 자들에게는 욕과 수욕이 덮이게 하소서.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 아멘. 본 시편은 고난과 위기의 상황에서 자신의 힘으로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문제를 해결하기를 바라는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는 자의 하나님을 향한 간구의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 시편 71편의 저자는 누구인지는 분명하지 않지만은 일반적으로 다윗이라는 견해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본 시편에 사용된 단어들이 다윗이 사용했던 유사한 표현들이 많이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은 3절에 숨을 바위, 그리고 나의 반석, 나의 요새, 그리고 7절에 나의 견고한 피난처, 이 같은 표현 등이 다윗이 사용했던 표현입니다. 그리고 본시의 전체적인 분위기로 보아서 저술 시기는 다윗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 시기로 보는 견해가 일반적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은 크게 두 부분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1절부터 4절까지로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손에서 자신을 구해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내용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5절부터 16절까지로 본 시편의 저자는 어려서부터 오랫동안 하나님을 경험했으며 나이가 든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의지하며 자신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본 시편은 일평생 하나님의 도심으로 살면서 위기 때마다 기도에 힘쓴 신앙인의 면모를 잘 보여주고 있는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면은 시인은 내가 주께 피하오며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간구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고난과 시련 속에서 그는 하나님을 부르며 자신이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간절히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는 이렇게 간절히 호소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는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만이 구원자요, 은혜를 베푸시는 분임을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사실은 그는 하나님이 무엇을 해주셔서 믿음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어떤 조건이나 상황에 관계없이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믿음의 신앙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는 어려움 중에도 늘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았고, 그런 믿음은 단지 하나님이 무엇을 해 주셔서 믿는 믿음이 아니고 자신의 삶에 묻어나 있는 믿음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5절을 보면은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하였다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자신을 지켜주신 하나님이 지금도 자신을 지켜주실 것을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확고히 지켜주실 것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히브리서를 보면은 믿음에 대하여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믿음은 어떤 상황과 조건에 따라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고 경험할 수 없는 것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이란 환경과 조건을 초월하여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14절을 보면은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 더욱 찬송하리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항상 주님을 소망하며 찬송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본 시편의 저자는 큰 위기에 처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절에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간구하면서 4절에서는 불의한 자, 흉악한 자들의 손에서 피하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러면서 13절에서는 내 영혼을 대적하는 자들과 나를 모해하려는 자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저자가 누구인지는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다윗이라는 가능성이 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대다수의 학자들도 본 시의 저자가 다윗이라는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본 시편의 저자가 다윗이라면 다윗은 지금 큰 위기 상황에 놓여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 매우 절망적인 상황 속에 놓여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아들 압살롬의 그 반역으로 인해서 쫓기는 신세가 되어서 생명을 잃는 것은 시간 문제였습니다. 인생의 극한 위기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께 자신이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다윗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14절에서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더욱더 주님을 찬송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은 다윗은 도무지 소망을 가질 수 없는 상황입니다. 도망자의 신세요, 언제 잡혀 죽을지 모르는 위태위태한 상황에서 소망이 있을 리가 없습니다. 소망이라고는 보이지 않고 겨우 목숨이라도 부지하는 것이 더 현실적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찬송이 흘러나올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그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 더욱 찬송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제정신을 가진 사람이라면 그런 상황에서 이 같은 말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러나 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이 말할 수 있었던 것은 그에게 하나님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과거의 경험을 통해 하나님이 숨을 바위가 되어 주셨고 구원의 반석과 산성이 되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비록 지금은 앞이 보이지 않고 소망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다윗을 소망과 찬송을 부르게 만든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종종 경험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날 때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에 대한 의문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힘들고 고난이 닥치면은 얼굴이 어두워지고 한숨과 한탄이 나오면서 자신에게 일어난 일들에 대해 불평과 원망을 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불평과 원망은 절망으로 이어지고 이러한 절망은 하나님에 대한 원망으로 이어져서 신앙에 대한 갈등을 불러오게 됩니다. 신앙이란 무엇일까요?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여러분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신앙인으로서 만약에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다 잃어버렸다면, 그리고 내 건강도 잃어버리고 사업도 실패하고 가족과 삶의 소망도 다 잃어버렸는데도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으실 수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사실 수 있겠습니까? 이때 우리는 신앙의 갈등을 겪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주신 어떤 것으로 인해 믿음을 가진 사람은 자신의 인생에 고난이나 환난이 닥쳐오면은 쉽게 믿음을 잃어버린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신앙의 갈등을 겪게 되고 그로 인해 하나님 말고 또 다른 무언가가 나에게 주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만 믿고 살기에는 부족하다고 여깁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이 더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믿긴 믿지만은 하나님만 있는 것이 아니고 돈, 즉 재물도 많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건강도 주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뭐가 하나 더 있어야 한다고 생각할 때 신앙의 갈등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세상이 주는 어떤 달콤함도 맛보며 살아가려고 노력합니다. 하나님을 내 인생의 하나의 수단으로 여기고 이 세상이 주는 달콤한 유혹을 간절히 붙들고 살아갑니다. 베드로전서 1장 6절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려움을 당했음에도 오히려 크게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도 고린도후서 12장 10절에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어떻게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수많은 시험과 근심과 능욕과 박해 속에서 어떻게 이들은 일반 사람들과 다른 감정을 고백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소망과 확신 그리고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99세가 되도록 자신이 그토록 바라던 자식을 갖지 못했습니다. 비로소 100세가 되어서야 아들 이삭을 얻었습니다. 얼마나 기쁘고 소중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 독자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요청합니다. 하나님의 요청에 아브라함은 어떤 이유나 변명을 늘어놓지 않습니다. 조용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아브라함은 그 어떤 조건이나 상황에 따라 순종한 것이 아닙니다. 그냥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것입니다. 그 믿음이 그를 믿음의 조상이라 부르게 하였고, 그 믿음이 하나님의 약속과 이어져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창세기 22장 2절부터 12절 말씀입니다. 한번 볼까요? 구약성경 28쪽입니다. 구약성경 28쪽을 보면은 창세기 22장 2절부터 12절에 아브라함의 믿음, 아브라함의 순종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약성경 28쪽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창세기 22장 2절부터 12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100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서는 번제로 드리라고 요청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니? 당시 번제를 드릴 때는 짐승들을 번제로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삭이 묻는 겁니다. 어린 양은 어디 있냐고. 그리고 8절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나님이 친히 준비한다는 겁니다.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들을 얻지 못했을 때에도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는 100세에 이삭을 얻었는데 갑자기 하나님이 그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요구할 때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아마 아들을 얻기 위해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이라면 하나님이 아들을 번제로 바치라고 하면은 도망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주저없이 이삭을 바칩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아들을 주시든 안 주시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조건으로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이 아닙니다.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어떤 혼란 속에서도 주저함 없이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체험합니다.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지 않은 사람은 도무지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조건과 상황으로 인해 믿음을 가진 사람은 그 조건과 상황이 사라지면은 언제 그러냐는 듯이 믿음을 저버립니다. 조건과 상황에 관계없이 그냥 그냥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시련과 고난이 닥쳐와도 그것을 이겨내고 극복할 힘을 얻습니다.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항상 소망을 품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과 확신이 있는 사람은 상황과 조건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8절과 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바 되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절망 가운데서도 항상 소망을 품습니다. 우겨쌈을 당해도, 답답한 일을 당해도, 박해를 받아도, 거꾸러뜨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으며 꿋꿋하게 이겨내고 일어섭니다. 하나님이 주시든 안 주시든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더 주시고 안 주시고는 부가적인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더 많이 주시면은 감사하지만은 그렇다고 하나님이 안 주셨다고 믿음이 흔들리거나 신앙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항상 의로우신 하나님께 집중하며 살아갑니다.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소망하고 찬송하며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간직하겠다고 기도합니다. 욥은 동방의 의인이라고 불릴 정도로 경건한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지 않기 위해서 항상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사탄이 하나님께 나아가 욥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욥이 하나님을 잘 믿는 이유는 하나님이 잘 해주니까 잘 믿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욥이 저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의 소유물을 넘치게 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욥의 소유물을 다 걷어가시면은 욥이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아마도 하나님을 저주하고 떠날 것입니다. 이렇게 사탄이 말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사탄에게 너가 욥의 생명만 건드리지 말고 다 가져가 봐라 합니다.
그런 후 욥에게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어느 날 자신의 모든 재산과 가족들을 잃어버립니다. 그때 욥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욥기 1장 21절과 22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욥은 주신 이도 하나님이요 거두신 이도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사람들 중에는 하나님이 주시니까 믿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주실 것을 기대하고 믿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가져가시고 안 주시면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돌아서 버립니다. 그런데 욥은 어떤 상황이나 조건과 관계없이 하나님 그분을 그냥 믿었습니다. 이것이 욥의 신앙이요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주실 때도 있고 가져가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에 상관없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람은 진정한 신앙인입니다. 다윗이나 아브라함이나 욥, 이 모두는 보이는 현상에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본 사람들입니다. 환경이나 어떤 조건에 기대지 않고 하나님을 그냥 믿었습니다. 주님께 소망을 두었습니다. 환경과 현상과 조건, 그리고 다른 사람의 눈과 말에 좌우되어 우리의 인생을 거기에 맡기고 산다면 그 인생은 어리석은 인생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붙드시고 지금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시요 반석이 되시는 한 우리의 인생은 결코 쓰러지지 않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일생 동안 수많은 위기를 경험했습니다. 어떤 때는 전혀 소망이 보이지 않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절체절명의 순간에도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구원의 하나님을 소망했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 더욱 찬송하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신실하심을 믿는 사람은 고난과 위기 속에서도 절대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살리실 것이라는 소망이 있기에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그와 같은 믿음을 소유하셔서 주님이 주시는 소망으로 영원한 영광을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